안녕하십니까. 베트남의 정보를 신속하게 알려주는 씬짜오베트남 뉴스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베트남의 대동맥인 남북 고속도로의 중부 구간 착공식이 지난 16일 중국 꽝찌성 깜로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에 건설되는 구간은 예전 군사분계선이 위치했던 중국 꽝찌성 깜로군에서 출발하여 다낭 북부 지역에 위치한 후에성 라성군까지 연결되는 길이 98km의 구간입니다. 프로젝트 투자사에 의하면 본 구간의 총 투자액은 약 7조 7천억 베트남 동으로 이는 전액 국채로 충당될 예정입니다. 도로 건설을 위한 토지 문제는 이미 해결되었다고 알려졌으며 도로는 복선으로 건설되며 최고 속도는 80km입니다. 본 고속도로 건설은 당초 9월 1일 착공 예정이었지만 날씨 문제로 연기가 됐고요. 해당 고속도로는 2021년 완공 예정입니다. 완공 시 현재 포화 상태인 국도 1호선의 교통량을 줄이고 중부지방의 교통혁명을 불러올 예정입니다. 특히 3시간 걸리는 다낭 후에 이동시간이 1시간 30분대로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베트남 정부는 2025년까지 추가로 2,000km의 고속도로를 신설할 계획이며 모두 완성되면 베트남의 고속도로 길이는 약 4,000km에 달하게 됩니다. 이번엔 어두운 뉴스입니다. 베트남 공항에서 다른 승객의 지갑을 훔친 61세 한국인 남성 이모 씨가 체포되었다고 합니다. 9월 17일 일간 VN익스프레스 등 다수 언론 보도에 의하면 하노이 노이바이 공항에서 다른 승객의 지갑을 훔친 한국인 남성이 붙잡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피해자는 공항에서 보안 검색대를 통과한 이후 지갑 분실 신고를 했고, 신고를 받은 공항 관계자들이 CCTV를 확인하던 과정에서 한 남성이 지갑 훔치는 모습을 포착해 승객을 추적했다고 합니다. 결국 베트남 국내선을 탑승했던 한국인 남성이 목적지에 도착한 후 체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해 남성은 바로 절도 혐의를 시인했고 추가 조사를 위해 항공당국에 넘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부 메콩강 및 호치민시 일대에 지반 침하가 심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간 베트남 뉴스와 VN익스프레스지에 의하면 저지대 지역인 호찌민시를 중심으로 개발이 급격해지면서 남부지역 지반 침하가 심각해지고 있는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특히 호찌민시와 국가재난통제소가 공동으로 조사한 바에 의하면 지난 조사에 대비해 호찌민시의 지반 침하 핫스팟은 기존 18개에서 19개로 늘어났고, 특히 지반 침하가 심각한 곳은 한국인이 많이 사는 7군 남쪽에 위치한 야베군 지역으로 알려졌습니다. 야베군에서는 지반 침하 심각구역이 지난해 11곳에서 12곳으로 늘어났으며 인접한 건저현에서는 2곳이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호치민시 외곽 지역의 지반 침하 구역은 증가했지만 작년부터 펼치고 있는 치수 사업과 도로 재포장 등의 성과로 인하여 도시 내부의 침하 구역은 4개 구역이 줄어든 것으로 조사했습니다. 베트남 남부 지역은 메콩강과 사이공강에서 넘어오는 토사와 영양분으로 인하여 농사짓기엔 좋은 땅이지만 본질적으로 늪지대라서 약한 지반에 지어진 도시의 단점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 형편입니다. 특히 도시화가 진행되면서 건설 시 지반을 건드리는 경우가 잦고 강물 유속이 빠르다는 점도 지반 침하를 부르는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